크신 기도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백사십사 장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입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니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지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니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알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졌어 어찌 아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마지막에 기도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구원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감사합니다.
믿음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믿습니다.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십자가에 고난당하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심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나무로 주심을 믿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사 영원 생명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이름 예수님의 이름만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예수여 나타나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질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 때에 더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시고 하나님
더 은혜롭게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은혜가 아니면 나는 어떻게 앉아 있겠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기초하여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앉아 있사오니 하나님 나 이제 하나님께 은혜를 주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게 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사 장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그가 백세나 되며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믿음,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얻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만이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도 선물이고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에게 믿음 주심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 하나님께서 믿음을 이루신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이지, 어떻게 보면 믿음의 씨앗도 우리에게는 너무나 적고 부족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약속을 받았는데 네 몸에서 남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점차적으로 흘러가게 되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약속을 또 주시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사 정말로 나이가 들어서 어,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태, 그러니까 소망 제로의 상태입니다. 인간의 힘 제로의 상태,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태, 제로의 상태입니다. 그 제로의 상태가 되어서 인간적인 가능성 제로, 이 상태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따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을 때에 뭐 이루어주시고 부어주시지 왜 이렇게 하시냐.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약간의 이렇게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완전히 기대치 제로입니다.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그랬을 때의 그 약속은 누구의 능력으로 성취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취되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성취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랬습니다. 이것이 쉬운 성경에 보면은 소망이 전혀 없었지만은 소망했다라는 거죠. 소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망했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절망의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약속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받아들이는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내 상황이 오히려 제로가 되었을 때에, 제로가 되었을 때, 가능성 제로, 회복 제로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진짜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믿음은 위대한 겁니다. 가능성 제로거든요. 그런데 그걸 붙잡고 붙잡고 있는 것, 그 상태가 매우 귀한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믿음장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라고 그랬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실상이.
그러니까 바라고 있지만은 실상이 있는데 그게 이루어질지는 모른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들의 뭐라고요?
증거, 증거.
증거이다. 보인다고요? 안 보인다고요?
안 보여.
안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도. 하나도 깜깜해서 안 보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증거로 주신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은 단순히 자녀를 얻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그를 통하여 복을 받게 되는 구속사적인 약속이고, 그 약속을 받으려도 십오 년 이상을 기다려야 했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백 살이나 되어서 거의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게 되어서, 여러분 백 살이나 된 거예요. 사람, 살아도 나이가 많아서 구십사가, 구십 살이 되어서 아기를 낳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 약속을 붙잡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여야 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믿음의 능력입니다. 놀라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이, 이야기하지 않고서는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역사를 말하지 않고서는요, 이거 우리가 믿음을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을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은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상태는 뭐라, 뭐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는 상태. 의심하는 거예요. 의심하는 상태가 믿음 없는 상태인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할렐루야.
아멘.
믿음이 강해져서 할렐루야.
아멘.
믿음을 더욱더 붙들어서 할렐루야.
아멘.
믿음으로 매달려서 할렐루야.
아멘.
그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의심하다라는 의미는요, 마음이 조각나는 거예요. 마음이 갈라지는 거예요. 마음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의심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조각이 나버린대요. 이런 조각난 상태는 믿음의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참된 믿음의 상태는 어떠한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견고하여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루어 주실까 안 주실까 이런 거 의심하지 않는 상태가 참된 믿음이다. 그 믿음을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러한 믿음 우리가 인간적인 힘으로 못 가집니다. 여러분들. 의심 안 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분이 계십니까? 정말 그런 분이 있다면 위대한 겁니다, 사실은. 그런데 거의 다 의심하거든요. 의심, 이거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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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의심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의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끈질기게 붙들고 하나님의 성취를 바라보며 믿음이 견고해질 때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 여기셨다라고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위한 것이다. 우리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 우리의 행위를 의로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소망 가지고 끝까지 믿는 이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이죠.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여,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나이가 들고 늙어지고 하나님 나라 가야 되고 때로는 아플 때도 있고 때로는 힘겨울 때도 있고 이런 고난을 다 당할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틀림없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의심하지 않고 믿으라. 누구를 믿으라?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라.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죽임을 이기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부활 영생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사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로 삼으셨다는 것을 틀림없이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아멘.
어떤 상황에도 믿어야 된다. 어떤 힘든 상황에도 이것을 믿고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이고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요, 오늘 이제 결국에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의를 가지고 계속해서 내려와서 결과적으로 누구에게 도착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사망 권세 깨뜨리신 예수님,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으셨으나 그 모든 죄를 이기시고 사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부활의 능력이 어디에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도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사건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제 사랑하시는 분들을 하나님 나라에 보낼 때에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죠. 조금 더 사시고 조금 더 좋은 날을 보시고 가면 좋겠는데 인생을 거두시고 인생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기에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신다는 그 슬픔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수, 예수님의 구원의 이름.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으나 우리들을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이시기 위하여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을 붙들고 끝까지 소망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의심 없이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의 유일한 대상은 누구라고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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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복음의 능력을 붙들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기초하여 살리라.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예수님, 예수님, 구원의 이름, 부활의 이름, 영생의 이름, 영원한 소망의 이름을 붙잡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붙들고 견뎌낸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 때로는 가능성 제로의 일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을 붙들고 견디어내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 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시고 장애물이 깨어져 나가게 하여 주시고 장벽을 넘어서는 귀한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상고하시고 말씀을 붙드시고 소망의 믿음 끝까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믿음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원합니다.